마치 모델하우스에 들어와 있는 것 같은. 여기 이제 냄새는 영상에 안 담기니까 고마운 줄 아세요. 자,
냄새!
여기까지가 단점이고, 장점은 깨끗하다. <laughs> 호스트가 답변을 빨리빨리 잘해준다, 친절한다.
진짜라.
그 정도.
여기가 한인타운 쪽인데 그 실장님이 같이 계셨거든요. 그 실장님이 여기가 강남 비슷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신도시? 그래서 애들이 많다고 합니다. 한국 사람들도 많고 수영장이 있다 그래가지고 와봤습니다.
수영장이.
돈을 내고 들어가는 수영장이라고 합니다.
이곳은 어딘가? 이곳은 바로 제가 아주 저하고 친한 형님인데 어저께 그냥 카톡으로 전화해서 숙소에 대해서 물어보려고 했는데 갑자기 너 어디야? 나 지금 한국에 있으니까 거기 들어가서 있어. 숙소비 안 들고 괜찮아. 거기 가 있어. 쿨하게. 나 물어보기도 전에. 형, 그러면 나 너무 감사하죠. 알겠습니다. 기꺼이 가겠습니다. 하고 바로 이동. 사무실로 쓰고 있는 공간을 한국에 들어가 계신 관계로 제가 2주 동안 잠시 빌려 쓰게 됐습니다. 여기가 미딩에서 조금 떨어져 있긴 한데 그쪽에서 가까운 하여간 신도시 쪽입니다.
저몽 싸울 거예요?
저 몽상.
밥 안 드셨죠?
네.
볶음밥, 껌장 떡껌.
어디에 왔습니까, 땡꾸리?
모르겠어요.
현지인들이 잔뜩 있어.
요런 집인데 이 집이 제일 장사 잘 돼요. 예, 현지인들한테 제일 맛있다고.
어린 돼지고기.
예, 돼지고기 통구이 여기서 구워가지고 잘라가지고 하는 거 하루에 한 마리. 하루에 한 마리 드세요.
어떻게 먹어요?
예, 요거 찍어 먹으면 돼요. 저는 이거 풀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같이 안 먹는데 풀 좋아하는 사람들 이렇게 풀이랑 고기 해가지고 같이 먹어요. 이게 약간 시큼해요. 갓을 이제 식초에 절였을 거예요.
어때?
돼지고기는 베트남이 맛있어서.
무슨 맛이야?
돼지고기 수육인데 이 소스가 엄청 달짝지근하면서 짭조름해. 간장 소스.
모닝글로리야 이게.
우와, 나 모닝글로리 처음 먹어봐.
볶음밥 진짜 맛있어. 맛있는 저기 중국집 볶음밥. 사진 찍어놔. 나중에 혹시라도 시켜 먹게.
찍어놨어.
카드가 안 돼요.
예.
아하. 얼마예요?
예, 47만.
47만이면 얼마지? 26,000원?
5만 원이라고 치면은 50이면은 25,000원.
이래 3만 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 25,000원이네.
예. 맥주 3잔에 콜라 2개에 돼지고기 하나, 볶음밥 하나.
메뉴 3개 시키고 맥주 3잔 먹었는데 25,000원 나왔어. 왔어요? 콩카페? 콩카페 어디지? 콩카페. 어우, 시끄러. 엄청 시끄럽네.
오늘 뭐 지금 공연 기다리고 있어요.
아, 공연.
<laughs>
가져가. 가져가도 돼요, 이제.
계피향 들어간 밀크티. <laughs>
Rất mong rằng là sau những phần trình diễn, những bài hát và ban nhạc gửi đến. Vậy sao giờ đây mọi thứ quá thông thường? Tình yêu trong lòng anh đã không còn hình bóng ai ngoài em đâu. Hằng đêm anh thao thức suy tư chẳng nhớ ai ngoài em đâu.
Em có một chiếc radio của nhà.
이게 치킨 과카몰리?
이거 나초잖아요. 위에 과카몰리 올려서 먹으면 먹고.
무슨 맛이야? 맛 없어?
그냥 뭐 단맛 그런 건 아니고 느끼한 거 먹으면 잡아주는 거예요.
피자 같아.
피자 같지?
여기 오면 맨날 고깃집만 옆에 같이.
호안끼엠 쪽은 지금 차 없는 거리 그거 하고 있다 그래가지고 호안끼엠 쪽을 돌아볼 예정인데 너무 더워요.
가만히 서 있었는데도 땀이 삐질삐질 나네 진짜. 이제 동남아에 온 것 같아. 동남아에 오니까 이렇게 택시 타고 이동할 수 있는 거지.
맞아요.
우리가 일본이나 어디 다른 나라에 갔다고 생각해봐. 택시 못 타. 이 날씨에 버스 잡아 타러 이동해야 되지, 뭐 해야 되지. 동남아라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지. 그지?
맞아.
더워서 죄다 여기 앉아있나 보다.
아이스크림 다 먹네. 아이스크림이 유명한가?
어? 뭐 살려고 줄 쓴 거야?
몰라요?
무슨 아이스크림이 유명하다며?
그냥 여기가 유명한 거예요.
아, 이 아이스크림 집이?
아이스크림 집이 유명한 거예요.
아, 여기가? 와, 큰일 났어.
오빠 뭐 안 먹죠, 오빠는?
어? 기본. 몰라, 나 지금, 몰라.
기본?
야, 이거 큰일 났네. 화장실 어디지?
말차, 마차. 장띠엔 아이스크림 집에서 녹차 맛 아이스크림을 샀어요. 어우, 더워. 흰 옷을 입고 있어서 흘리면 큰일 납니다.
여기가 이름이 뭐라고?
장띠엔 아이스크림? 띠엔?
장띠엔.
장띠엔.
1958년도부터 있었던 거야?
무슨 맛이 있는지.
기본 바닐라.
원.
이게 바닐라인가? 이 바닐라? 응. Thank you.
바닐라.
바닐라.
항상 기본을 먹어.
아이고.
일단 내가 좋아하는 맛은 아니네. 그게 들어갔다.
바닐라 bean?
코코아. 아, 코코넛.
코코넛, 코코넛.
먹어봐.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말차는 맛있었어.
너 먹어.
말차는.
뭐 브랜드는 진짜 다 있는 것 같네. 전부 다. 웬만한 이름 있는 브랜드들은 다 있다고 보면 돼.
오빠, 나 진주 좀 사주세요.
걷다가 힘들면은 땀 식히러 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무참히 씹혀버려.
오리스 몬즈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한국 백화점보다. 뭐야? 호안끼엠 한가운데 있는 쇼핑몰입니다. 저처럼 이 화장실 깨끗한데 아니면 볼일 못 보는 사람들은 호안끼엠 쪽에 오시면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이쪽에. 응.
여기에서 볼일 보시면 돼요.
네.
아주 나는 한번 실패했어. 괜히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볼일 봤다가 더 뒤진 줄 알았네.
장띠엔 플라자에서 나오고 바로 앞에 보이는 게 호안끼엠 호수입니다. 가봅시다. 호안끼엠.
그 유명한 호안끼엠이야.
와보고 싶었어. 호안끼엠.
주말이라 차 없는 거리인가 봐.
주말이라 차 없는 <laughs> 날이라서 이렇게 막 건너도 돼요. 너무 좋다. 저기 앞에 보이는 게 뭐라 그랬더라?
거북탑.
거북탑이래요. 여기가 호안끼엠 호수가 검의 호수래요. 검의 호수인데 그게 <laughs> 잠깐만요. 네, 전설이 있대요. 15세기에 레러이 왕은 침략한 명나라 군대를 물리치기 위해서 황금 거북신으로부터 마법의 검을 받았대요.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그 레러이 왕이 여기 호수에다가 다시 줬대. 거북,
거북이가 검을 물고 와서 검을 주고 다시 거북이한테 돌려준 거지.
응. 다시 줬대요. 그래서 그 전설 때문에 이 호수는 호안끼엠 호수, 검의 호수로 명명이 되었고 거북이 탑이 그 전설과 관련된 상징이 되었다고 합니다.
저 앞에 저 탑도 무슨 저기 명소, 저 명소가 아니라 유적지더라고. 뭐 옛날에 지어진 탑이래. 탑이라는 게 산스크리트어라서 이게 한국어로도 탑이고 얘네 말로도 탑이라고 한대.
아, 진짜요?
아무것도 없쥬? 어쨌든 탑이야. 레 왕조가 이 거북이한테 검을 받아서 명나라를 물리치고 하노이를 수도로 삼았대, 처음으로. 그래서 여기가 수도가 된 거래. 나무가 이렇게 자라서 물속으로 들어갔네. 나무가 피곤했나 봐. 물속으로 들어갔어.
나무가 피곤했대. 반신욕 하는 거지.
여기가 이제 광장이자 리타이토, 레타이토 974년에서 1028년까지래. 이게 누구라고?
레타이토.
뭐 하는 사람이라고?
명나라를 물리치고 왕이 되었대. 그래서 하노이를 수도로 삼으셨대.
레타이토 동상에서 이렇게 바라보면 해 떨어지는 방향이라 굉장히 저녁 때면 멋있다고 합니다. 일로 가면 무슨 녹슨 사원? 사원이 녹슬었대.
그 얘기할 줄.
녹손 사원이래, 녹손 사원. 저게 사원인가 보다, 저거는.
와, 카메라로 보이는 이게 너무 예쁘다.
뭐가?
지금 오빠를 팔로우하는 이 풍경 자체가. 아!
못 들어가나 보다.
벌써 끝났어?
끝났다.
에이, 벌써 끝났구만.
가서 볼 수가 없네. 그냥 자료로 보세요.
<laughs>
구글 검색하시면 많이 나옵니다. 와.
입구는 여기.
저 위에 거북인가 보다. 꼭 개구리 같으니까. 무슨 추, 금, 산, 일, 뭐, 입, 뭐. 유원지 같은 느낌 나네.
응. 완전 유원지다. 완전 여기가. <laughs>
월미도?
월미도?
이거 나무 봐, 나무가. 이거 뭐 한 300년 됐겠다.
300년?
와, 이거 뭐냐?
와, 여기 뭐야? 오빠를 쫓아서.
어머니 숭배 신앙과 관련된 특별한 영적 장소래. 베트남 최초의 어머니 여신 사원이래. 자세한 건 구글을 통해서 확인하세요.
하나.
뭐 어쨌든 최초의 어머니 사원이래. 가자. 저 사원을 못 갔으니까 이 사원이라도 보는 거야.
<laughs> 어? 왜 들어가?
들어갔어?
저 사람들은 들어갔네.
들어가나 보다 이제. 우리가 다른 거 구경하러 갔다 온 사이에 열어서 첫 번째 그룹, 두 번째 그룹으로 들어가는 거야.
Thank you.
응, 보자. 쭉 지나죠. 다리를 건너가야 되기 때문에 통행료를 내지 않으면 갈 수가 없습니다. 둘이 5,000원밖에 안 하는 거잖아.
네.
싸네. 둘. 네.
Thank you.
Thank you. 가만. 왔으면 또 한번 들어가 봐야지 또. 여기 무슨 다리지? 무슨 다리인가 봐. 이름이 있나 봐.
빨간 다리.
응. 다 한자로 써있네. 여기도. 근데 명나라를 물리쳤다며 한자로 써있으면 어떡해. 엄청나게 좋은 위치에 자리를 잡고 있군. 거북이 무슨 뭐 이런 동상은 아니고 뭐 그런 것도 있던데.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안에 들어가 있어? 여기 있네. 검을 몰아다 줬다는. 이거 뭐 거북이라기보다 물개같이 생겼는데? 이게 뭘까?
번역기를 빨리 돌려봐야겠다.
이게 손이야? 손? 여기 거북이 또 있어. 이거 봐, 거북이라기엔 물개같이 생겼어.
진짜 느낌이 무섭게 생겼는데?
뭘 봐, 뭐 이런 느낌이야. 이게 거북탑. 뭐 어차피 모형이지만 뭐 이런 거북이가 물어다 줬다 정도로.
물어다 줬고 가져갔다.
그러니까 검 빌려준 거지. 렌탈한 거지, 렌탈.
뭐야, 시원해서 저기 있나? 잉어들이 저 물 받아 먹느라고.
그러게.
물속에 있는 애들 물 받아 먹으려고. 여기 뭐 별거 없네. 이거 구경하는데 한 5분? 5분이면 구경 끝나는데
5,000원이나
5,000원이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지 말라고 한 이유가 여기 있었던 거야. 절로 가면 그 응아이 툭광장인가 거기야. 근데 오늘은 오토바이가 없는 거지. 차 없는 날이라. 오토바이가 있네?
뭐야?
뭐야? 여기야. 여기가 로타리잖아.
아, 여긴데?
여기는 내가 볼 때 평일에 와야지 멋있겠다, 멋있겠다. 주말에 오면은 차가 안 다니니까. 드디어 여기에서 사파와 하롱베이 투어를 발견했습니다. One day tour, 2day 1 night, 3day 2 night. 하롱베이가 1박 2일이 78불이야. 이게 지금 저긴가? 배값까지 다 얘기하는 거겠지? 물어봐 한번.
하롱베이.
하롱베이 투어,
One day.
One day tour, how much? Cruise tour?
Yeah. Hạ Long Bay one day.
하롱베이 one day.
Yeah. This boat, this, yes.
Bus, boat, lunch, guide.
Different boat.
아, different boat.
So $60 for this one and $30 for this one.
Okay. 아하. 아, 보트가 사이즈가 오케이.
$30 for this boat.
$30.
Yeah. So no AC.
No AC?
Yeah.
아, 에어컨 없다고?
Yeah, aircon. Yeah.
아,
So for lunch and sunset party.
아, lunch. 그러니까 다 포함됐고, 이거는 에어컨이 없고, 이런 건 다 들어가 있고, 30불.
Yeah. So this boat 30. Yeah. Yeah.
아, 오케이.
So you can see this cave.
아하.
Not include this one.
아,
Yeah, about $3.
$3.
Yeah, for per person.
아, 3,000원?
Yeah, so our bus here.
어, 버스.
Yeah.
아,
Pick up in the morning and you're back to Hanoi. Yeah. So if you see this boat, $60 for this one.
60. This is luxury.
Yeah. 5 star.
5 star.
Yeah. And buffet lunch.
Buffet lunch.
이런,
Yes. And sofa lounge.
Sofa lounge.
라운지.
Yeah. And swimming pool.
어,
아, swimming pool.
Yeah.
swimming pool.
So same places.
아하.
Include this one.
아, include.
Yeah. And limousine bus. Limousine bus.
아, 리무진 버스.
Yeah.
아,
So this boat, $60.
$60. 얘만 빼고 나머지는 다 포함되어 있는 거네, 그러니까.
Do you have name card? Okay. Okay.
Thank you.
Okay.
Thank you.
딴 데 또 가봐. 가격이 잔뜩 있을 거야. 이거하고 한국에서 예약하는 거하고 어느 게 더 싼지 확인해 봐야지. Follow me one day.
One day.
Yes.
Full package.
And
You don't need to pay anything else. Everything inclusive.
$36.
Card.
일로 건너서 가든지. 가시죠. 아, 350. 350? 짭이야 완전.
오늘 서호수 갔다가 그다음에 호안끼엠도 갔다가 집에 왔습니다.
Sell the house, sell the
너무 힘들어 뒤질 것 같아요.
땀을 한 바가지 흘렸어.
car. Just the two of us up on a world tour.
땀도 엄청 많이 흘리고 지금 아까 보니까 16,000보
응.
Our parents, our friends,
넘게 걸었더라고요. 너무 힘들어. 집에 가서 좀 쉬겠습니다.
응.
안녕.
everyone we know is worried for sure. But as long as we
각설이? 아닌데, 각설이. <laughs> 각설이 아니야. 있잖아요. 목 치는.
망나니.
응?
망나니.
망나니 맞아.